어, 오천자전거길 행촌교차로 인증 지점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인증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행촌교차로에서 인증을 마쳤습니다. 어, 이화령 휴게소에서부터 한 육 킬로미터가량 아주 힘차게 내려 달렸습니다. 날씨가 흐리고 바람이 불고 해가지고 너무 추워가지고 벌벌벌 떨면서 내려왔습니다. 자, 여기서 인증을 마치고, 어, 우리는 저쪽에 이제 세제길로다가 안 가고 여기서 인증을 마쳤으니까 아, 오천길의 시작 지점 연풍교차로에 인증을 하고 오천길을 따라 가지고 어, 남쪽 방향으로 다 진행을 하겠습니다. 어, 다음 구간은 어, 괴강교입니다. 어, 괴산 쪽으로 다 이제 바로 이제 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풍면 소재지에 왔습니다. 어, 저녁 식재료를 준비하려고 하나로마트를 만났습니다. 군자농협 하나로마트라고 되어 있습니다. 연풍면 소재지입니다. 여기서 식재료를 구입을 해가지고 아, 이제 오천길을 따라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이제 먹을 것이 있으니까 적당한 장소만 나오면 어디 가서 머물 겁니다. 자, 드디어 괴강교 인증 지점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인증을 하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행촌교차로에서 이곳까지는 이십사 킬로미터 지점입니다. 자, 현재 괴강교 인증 지점에서 어, 인증을 마쳤습니다. 어, 우리 행촌교차로에서 이곳까지는 이십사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거의 그곳에서는 어, 내리막길이 이어지기 때문에 어, 어렵지 않게 왔습니다. 하지만은 빗방울이 뚝뚝 떨어지면서 날씨가 춥고 하기 때문에 어, 추위를 느끼면서 내려왔습니다. 현재는 어두컴컴하면서 어둠이 짙어지기 때문에 어디 가서 머물 곳을 찾아야 되는데 오면서 두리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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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지만은 머물 곳을 못 찾았습니다. 이곳에 인증을 마쳤으니까 조금 더 내려가면서 어, 오늘 밤 머물 곳을 한번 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괴강교 인증 지점에서 인증을 마치고 이제 아래쪽으로다가 또 하류로 이동하는 길입니다. 여기는 어, 옛날 구다리, 지금도 아주 어, 완전히 옛날 구다리 해가지고 어, 사용하지 않지만은 이렇게 어, 별빛 고, 뭐 다리 이렇게 해가지고 해놨는데 불빛이 지금 하나도 안 보입니다. 잘 곳을 찾아 헤매고 있습니다. 여기는 어떨까요? 비는 뚝뚝 떨어지는데 여기라도 머물러 가야 될까요? 아, 진짜 대책 안 섭니다. 이거 비는 오는데 지붕이 있는 곳을 찾아야 되는데 여기 한번 볼까요? 어떤가? 계속해서 지금 바람 불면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어, 이게 길거리 여행자 어디 갈 데가 없습니다. 지금 어, 지붕 있는 곳을 찾으니까 지붕도 없고 모처럼 하나 지붕을 만났는데 바닥이 좁아요. 하지만 어쩔 겁니까? 아쉬운 대로 한번 여기서 한번 하룻밤을 한번 개겨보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은 아주 수육 쌈을 먹겠습니다. 저녁 만찬은 수육입니다. 수육. 자, 수육 삶았습니다. 조금 전에 펄펄 끓는 거 봤죠? 오늘은 커다란 고추도 있고 마늘도 있고 깻잎, 쌈장, 김치, 이렇게 해가지고 맛있는 저녁 만찬을 즐기겠습니다. 아직까지도 이렇게 수육을 했는데 아주 한 냄비 있습니다. 오늘 시컷 먹겠습니다. 소주 한 잔 해야죠. 소주. 예. 소주로다가 한 잔 먼저 마셔야죠. 감사합니다. 자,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위하여. 이야, 싹 하고 내려갑니다. 아주 그냥 마늘, 쌈장 듬뿍 찍어가지고 놓고, 음, 아, 맛있다. 최고의 맛입니다. 길거리 여행자, 캠핑, 이런 재미로 하는 겁니다. 하루 종일 라이딩하고 라이딩 끝나고 나면은 맛있는 음식 만들어 가지고 소주 한 잔 하는 이 재미. 좋은 아침입니다. 괴산에서 새날이 밝았습니다. 길거리 여행자 생활. 아, 오늘 십사 일차를 맞이했습니다. 아, 현재 기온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아침 십일 도까지 떨어져 가지고 상당히 좀 추위를 좀 느꼈습니다. 그래가지고 두꺼운 바람막이도 입고 어, 아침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침에 이래봐야 다섯 시 전에 일어났습니다. 아, 이곳에 지나가 산책 다니는 또 시골 노인네들 네 시 반부터 돌아다니기 시작해가지고 옆에서 얘기하는 바람에 잠 깼습니다. 이렇게 아, 시골 분들은 잠이 없습니다. 네 시부터 돌아다니고 해가지고 길가에 자다 보니까 일찍 일어났습니다.
아, 어제는 어, 계속해서 저녁 먹는 시간, 아, 비가 와가지고 자그마한 쉼터가 있는데 처마 끝에다가 여기서 저녁 식사를 하고 그냥 머물렀습니다. 아주 공간도 좁습니다. 좁아가지고 텐트 어렵게 하나 치고 이 공간에서 식사를 하고, 어, 공간이 좁아가지고 숲투님은 이 옆에 밖에 나와가지고 텐트를 치고서 하룻밤을 머물렀습니다. 자, 그래도 비가 많이 오지 않았기 때문에 가볍게 비가 와서 그런대로 한 걱정 잊어버리고 어, 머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제 짐을 정리해 가지고 오늘은 아침 일찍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어, 길가에 인접해 있다 보니까 지나가는 행인들도 신경 쓰이고 일찍 준비를 해가지고 출발하겠습니다. 와, 이거 산골 지역이라서 그런가 봄 날씨가 왜 이리 춥습니까? 온도가 십일 도까지 떨어졌습니다. 아침에 추워가지고 바람막이에 두꺼운 걸 껴입고 그리고서 이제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해가 나야 될 텐데 해가 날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자전거 길 따라가다 보면 이런 곳이 있습니다. 공사 중이면 무조건 막아놓고 통행금지라 하면 어디로 가란 말입니까? 어디로 가라고 우회로 표시를 해주셔야죠. 일방적으로 딱 끊어놓고 공사 중 통행금지, 이거 뭡니까 이거 아침부터. 아, 어쩔 수 없이 또 길 찾아가지고 나가서 한참 돌아야 되겠습니다. 예. 아, 이거 가는 곳마다 이거 길을 다 끊어서 공사 중이라 가지고 이리저리 지금 돌아서 또 어렵게 찾아왔더니만 또 끊어놨습니다. 앞쪽에. 어, 저까지 다 비포장일 수가 있겠는데? 결국 끌고라도 통과를 할 수 있으면 통과를 해보겠습니다. 우회를 하려니까 길 찾기 너무 어려워요. 저쪽으로 또, 또 빙글빙글 돌아야 되는데 저쪽 앞에 저, 저 전체 다 저게 저 그 포장, 비포장 같은데 이리 나갈까? 그냥 나가요. 나가서 저 도로 타고 저 나갑시다. 와, 이거 오천 자전거길 이거 뭡니까? 이거 가는 곳마다 다 공사 구간입니다. 온통. 저거 또 멀리 또 우회하라 그러는데 그래도 자갈이라도 다져놨으니까 통과를 해보겠습니다. 모래재 정상까지 왔습니다. 모래재 해발 이백이십팔 미터. 높진 않지만은 이 주변에서는 오천길에서는 가장 높은 산입니다. 아, 저쪽 괴산 쪽에서 이쪽 모래재까지 올라오는 길은 아주 길고 좀 지루한 구간입니다. 경사도가 많이 높지도 않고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길게 수킬로에 걸쳐 가지고 오다 보니까 좀 지루하다는 느낌, 아, 이렇게 받으면서 오지만은 저쪽 반대쪽에서 증평에서부터 이쪽으로 다 올라오는 길, 이 길은 경사도가 좀 높습니다. 그래가지고 좀 힘든 어, 어필을 해가지고 오는 구간이지만은, 아, 괴산에서 우리는 왔기 때문에 어, 그런대로 원활하게 어, 이곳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아, 아침에 기온이 너무 많이 떨어져가지고 추워가지고 두꺼운 옷을 막 입고 했는데 올라오는데 하, 좀, 좀 더운 것 같지만은 기온이 워낙에 많이 떨어져가지고 그래도 땀 나지 않을 정도로다가 살방살방 가볍게 여기까지 왔습니다.
Mary had a little lamb, little lamb, little lamb. Mary had a little lamb, its fleece was white as snow.
자, 드디어 증평 백로공원 인증지점에 도착을 했습니다. 바로 이 앞쪽이 백로공원 인증지점입니다. 여기서 인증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증평 백로공원에서 어, 인증 스탬프를 날인했습니다. 어, 이전 오천길, 어, 그전에는 어, 괴강교 어, 인증지점에서 이곳까지 이십팔 킬로미터 거리입니다. 어, 우리는 중간에 어제 오후에 비를 맞아가면서 내려와 가지고 중간에 머물고 아침에 출발해 가지고 또 큰 고개, 아, 모래재를 하나 넘어 가지고 이곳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어, 아침에 상당히 추워 가지고 아, 옷도 막 껴입고 왔는데 이제 오늘은 모처럼 며칠 만에 아주 따뜻한 햇살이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아, 가볍게 옷을 좀 벗고, 어, 그리고서 어, 다음 구간을 향해 가지고 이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로 이쪽에 인증 부스 옆쪽으로 이렇게 보면은 세 마리의 커다란 백로가 날개짓하며 비상하는, 어, 이런 풍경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어, 여기는, 어, 바위 걷지만은 조형물이죠. 참 여기에 와가지고 백로만 보면 이런 생각이 납니다. 어, 예전에 조선시대 때인가요? 그 시조 있죠. 유명한 시조. 가마귀 검다고 백로야 웃지 마라. 겉이 검다고 속까지 검을 쏘냐. 겉이고 속 검은 건 너뿐인가 하노라. 이런 시조가, 어, 늘 입안에서 이렇게 맴돌곤 합니다. 증평 백로공원 인증을 마치고 나가지고 바로 앞쪽에 길을 건너왔습니다. 어, 벌써 아홉 시 반도 안 됐는데 벌써 배고픕니다. 모래시장 넘어오느라 그랬나? 그래가지고 간단하게 요기라도 하려고 왔습니다. 따뜻한 커피 한잔 하면서 오리온 초코파이도 먹으면서 이렇게 잠시 여기서 이제 쉬어가는 여유를 갖습니다.
참 초코파이, 이 추억의 초코파이죠. 음, 옛날에 정을 나누는 초코파이 해가지고 참 광고도 많이 나오고 하던 겁니다. 이 안에 딱 쪼개면은 하얀색 속살이 보이는 초코파이. 오랜만에 초코파이도 이거 먹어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이건 뭐야? 이 강을 도와해야 됩니다. 우와, 물이, 와, 아니 웬 물이 이렇게 많이 흘러내려가지? 여기서 미, 미끄러지면 완전히 물에 퐁당 빠집니다. 와, 이거 한, 한 오십 미터 구간이 완전히 물웅덩이입니다. 전체가 다. 조심조심. 하천 다리를 건너가지고 건너자마자 바로 앞쪽에는 무심천교 어, 인증 지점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인증을 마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심천교 인증 지점에서 인증을 마쳤습니다. 어, 조금 전에 백로공원에서 이곳까지는 이십팔 킬로미터. 어, 이게 노, 도로에 어, 경사도가 약간 내리 흐르는 듯 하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리진 않습니다. 어, 한 시간 반도 안 걸려 가지고 쉽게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자, 오천 자전거길은 어, 저쪽 연풍교차로에서부터 세종에 있는 합강공원까지 길이가 이어지고 있지만은 어, 저는 이곳에서 합강공원으로 가지 않습니다. 합강공원까지는 이곳에서 거리가 한 약 삼십 킬로미터 됩니다. 거기서 다시 금강길에 들어가기 위해 가지고는 대청댐을 또 올라갔다가 삼십 킬로미터 올라갔다 삼십 킬로미터 내려와야 하는 불합리한 점 때문에 이곳에서 이제 인증을 마치고 어, 대청댐 인증을 하기 위해 가지고 어, 무심천을 따라서 대청댐 방면으로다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서 어, 비인증 구간이지만은 대청댐까지는 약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아, 거리가 있습니다. 삼십 킬로미터 거리 문의 쪽으로 해가지고 아, 그 방향으로다가 이동해가지고 어, 대청댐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청주의 무심천 주변도 무척이나 복잡합니다. 이곳에 공원 조성이 전체적으로 다 돼 있어 가지고 아, 인파들도 많이 다니고 아주 북적북적 활기가 넘치는 곳입니다. 점심 식사하려고 자전거 길에서 이탈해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자, 오늘 짬뽕 한 그릇 하려고 일부러 찾아왔습니다. 여기에 어떠니만은 와, 고구려 짬뽕 대기자들이 문 앞에 쫙 줄 서 있습니다. 맛집은 맛집인데 길거리 여행자가 맛집에서 줄 서 있는다는 것은 무리지요. 짬뽕집이 보입니다. 아까 고구려는 사람이 많은데 여기는 줄 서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여기서 꽁 대신 닭이라고 이 집에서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맛있게 해줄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대청댐으로 다 이동하면서 무심천 주변에서 점심 식사를 하고 갑니다. 아, 조금 전에 짬뽕집 찾아갔다가 못 먹는 바람에 이쪽으로 왔는데 이곳에도 결국은 짬뽕을 주문했습니다. 오늘은 짬뽕 먹는 날입니다. 자, 보십시오. 이렇게 짬뽕이 아주 푸짐하게 나왔습니다. 한 그릇 나왔는데 맛있게 먹겠습니다. 짬뽕은 얼큰하고 이 해물도 건져 먹는 이런 맛으로 먹지요. 홍합이 그득 들었고, 아, 오늘은 또 부가 서비스도 있습니다. 군만두도 주문했습니다. 맛있게 먹고 오후에 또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아, 오늘 이 집 짬뽕 맛은 어떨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면발이 아주 쫄깃하게 보이는데, 음. 자, 무심천 자전거길 이제 끝났습니다. 어, 하천을 타고서 어, 약 한 십사 킬로미터, 십오 킬로미터 어, 가까이 남쪽 방향으로 쭉 이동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무심천교라는 다리를 만나가지고 아, 다리를 건너서 어, 지금부터는 이제 도로를, 도로 옆에 아, 길을 따라 가지고 문의 방면으로다가 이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아, 중부고속도로 문의 청남대 아이씨가 있는 주변입니다. 자, 이곳에 보면은 삼십이 번 국도, 아, 이곳에는 이렇게 자전거가 자유롭게 다닐 수 있도록 어, 도로 노견을 이렇게 분리대를 해놔 가지고 아주 편안하게 이동을 할 수 있는 구간입니다. 자, 현재 문의면 지역입니다. 문의면 지역, 여기서 회전 교차로 여기서 돌아가지고 대청댐으로 가는 작은 길, 지방도를 타고서 이제 가게 됩니다. 자, 문의 문화재 단지 바로 이 앞을 지나고 나면은 자전거 길이 없습니다. 도로를 타고서 달리는데 낙타등입니다. 슉 올라갔다가 슉 내려가는 낙타등 올라갑니다. 경사도 십 퍼센트입니다. 으쌰 으쌰 으쌰. 자, 드디어 대청댐을 조망할 수 있는 지점까지 왔습니다. 이곳은 대청댐 바로 상단이기 때문에 높아가지고 아래쪽을 이렇게 대청댐을 한눈에 조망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어, 그리고 저쪽에 보면은 어, 대청댐 저쪽 끝쪽으로, 끝쪽으로 보면은 어, 대청댐 물문화관, 아, 우리가 인증할 수 있는 지점이 바로 저쪽 그쪽에 있습니다. 이것을 위치가 높기 때문에 아래쪽을 대청댐을 조망하기 위해 가지고 이곳에 잠시 들렸습니다. 이 휴게소 공간은 보면은 이렇게 상당히 넓습니다. 아, 이곳에 대청댐을 조망하기 위해 가지고 관광객들이 상당히 많이 와 가지고 자동차들이 아주 북적북적 상당히 좀 복잡한 지역입니다. 저쪽에 씨유 편의점도 있고, 어, 저쪽에 화장실도 있고, 또 저쪽 앞쪽으로는 또 전망대도 있습니다. 자, 전방 좌측에 대청댐을 바로 보면서 다리를 건너 가지고 진행을 합니다. 어, 대청댐이 높이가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우측에 대청댐 물문화관이 있는 곳 바로 앞쪽에 인증 지점이 있어 가지고 이곳에서 인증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대청댐 인증센터에서 스탬프 날인을 했습니다. 자, 대청댐은 금강의 발원지입니다. 바로 이 댐에서 발원이 돼 가지고 세종 방향으로 다 흘러가지고 군산까지 내려가는 긴 백육십사 킬로미터의 긴 강을 가지고 있는 금강 줄기의 발원, 바로 이곳에서 인증을 마치고 지금부터는 이제 금강 종주에 이제 진행을 하게 됩니다. 대청댐 인증센터 주변의 풍경입니다. 바로 옆에 대청댐 인증센터가 빨간 부스가 있습니다. 그 옆 앞쪽으로 보면은 대청댐 물문화관이 있고, 이 넓은 공간, 휴식 공간이 있습니다. 저쪽으로 대청댐 도보할 수 있는 길이 저쪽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저기 관광객들이 걸어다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댐에 물이 이렇게 담수가 돼 가지고 잔잔하게 흐르는 풍경. 어, 우측에는 뭐 유람선인가요? 어, 이렇게 한가하게 떠 있는 이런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탈해 가지고 신탄진 시내로 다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하나로마트를 만났습니다. 신탄진 농협 하나로마트 석봉지점. 자, 여기서 이제 식재료를 구입을 해가지고 이제 금강 자전거길 길을 찾아가지고 이제 다시 또 나갑니다. 자전거길 진입을 했습니다. 바로 현도교를 이제 건너가지고 자전거길에 진입을 하게 됩니다. 아, 금강 자전거길도 때로는 이렇게 오르내림이 심한 지역이 있습니다. 강가에서 이쪽으로 다 올라오는 길, 한 굽이 넘고 나면은 또 이렇게 가파른 길이 나옵니다.
으쌰, 으쌰, 으쌰. 강행군을 하고 있습니다. 마땅히 쉴 데가 없다 보니까 그냥 계속 갑니다. 그냥 여기서 초코파이 하나 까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 구간을 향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뱃살에 뱃살이 빠지고 좀 기름기가 빠졌는지 이제는 오후 되고 밥 먹을 때 전에 저 배고픕니다. 현재 건너가고 있는 이 다리는 합강공원으로 연결되는 다리입니다. 바로 오천에서 내려오는 물하고 합류하는 지점, 바로 이 지점에 이 다리를 건너가지고 합강공원으로다가 진입을 합니다. 자, 오천 자전거길 합강공원 인증 지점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인증을 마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합강공원 인증 지점에서 인증을 마쳤습니다. 어, 합강공원 이곳을 이제 금강길하고 브릿지 지점입니다. 저쪽에 대청댐으로 올라가는 길과 어, 오천길로 올라가는 길, 바로 이 삼거리 지점에 합강공원 인증 지점이 있습니다. 어, 이 지점은 어, 금강길하고는 관련 없고 어, 오천 자전거길 연풍교차로에서부터 이곳까지 오천길 어, 자전거길입니다. 이곳에서 인증을 하면은 오천 자전거길이 종주가 됩니다. 어, 저는 조금 전에 이곳으로 다 내려왔다가 다시 대청댐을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가지고 바로 무심천교에서부터 대청댐으로다가 우회를 해가지고 다시 내려와 가지고 이곳에서 인증을 마쳤습니다. 어, 지금부터는 이제 금강길을 향해 가지고 계속해서 군산 방향으로다가 진행하는 방법으로다가 하겠습니다. 금강까지 군산 하구뚝까지는 약 한 백이십 킬로미터 정도 남은 걸로 예상됩니다.